우리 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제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1장, 새 찬송가는 20장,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41장, 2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 주시고 그 품에 품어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2장 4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욥기 32장 4절로 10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엘리후가 그들의 나이 자기보다 많음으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노를 발하니라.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발언하여 가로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참고 나의 의견을 감히 진술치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날이 많은 자가 말을 낼 것이요 해가 오랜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으나 사람의 속에는 심령이 있고 전능자의 기운이 사람에게 총명을 주시나니 대인이라고 지혜로운 것이 아니요 노인이라고 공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엘리후가 욥과 그 세 친구들에게 노를 발하며 발언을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를 밝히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4절부터 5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엘리후가 그들의 나이 자기보다 많음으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노를 발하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그들이라고 하는 표현은 바로 세 친구들을 말하는데요. 욥의 세 친구들이 엘리후보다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엘리후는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었다. 즉 그들이 지금 변론을 하고 있었는데 욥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지만 이미 그들이 논쟁을 하고 있었기에 또 더 나아가서 그들이 자신보다 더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그 일을 하지 않고 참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5절 보게 되면 그 세 사람, 곧 욥의 친구인 그 세 사람이 대답이 없음을 보고, 여기서 말하는 대답이 없다는 말은 잘 말했기 때문이 아니라 이제 할 말이 없어서 그 논쟁이 멈춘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노를 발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엘리후가 그들보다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그 차이가 좀 컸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중간에 끼어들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다가 이제 그들이 말을 잘한다기보다는 이제 할 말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 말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모습은 그들이 연장자였기 때문에 존중을 해주고 예의를 갖추고 있는 모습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6절로 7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발언하여 가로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참고 나의 의견을 감히 진술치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날이 많은 자가 말을 낼 것이요 해가 오랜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으나 라고 말씀해 줌으로써 여기서도 자신은 연소하고 그 세 친구들 또 욥을 포함하여 그들은 자기보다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감히 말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그 이유를 7절에서 말하는데 날이 많은 자, 즉 나이가 많고 오래 산 자가 말을 낼 것이요 해가 오랜 자, 오랫동안 살고 나이가 많은 사람을 표현하는 동일한 표현인데요. 이런 사람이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일에 멈추고 또 그 일을 행하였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로 그들이, 즉 욥의 세 친구들이 자기보다 나이가 많으므로 여러 가지 지혜에 있어서나 경험에 있어서 자기보다 낫다고 생각하며 그들이 그리 행할 것을 기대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8절로 10절을 보게 되면 그러지 못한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실망을 하면서 이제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요. 8절에서는 사람의 속에는 심령이 있고 전능자의 기운이 사람에게 총명을 주시나니 대인이라고 지혜로운 것이 아니요 노인이라고 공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라고 말씀해 줌으로써 그들이 비록 나이가 자기보다 많았지만 그러나 합당하게 바르게 행동하지 못하는 모습, 지혜롭게 대답하지 못하고 또 합당하게 행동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일에 대해서 실망을 하면서 오늘 본문 8절 보게 되면 사람의 속에는 심령이 있다. 여기 말하는 심령은 영혼을 가리키는데요. 그 영혼은 전능자의 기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넣으심으로 생명, 살아있는 영혼을 가진 생명체가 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바로 그 영혼은 하나님께서 주셨으며 그 영혼 안에 생명, 총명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그런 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합당하게 행한다는 것을 말씀하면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 세 친구들은 나이가 많았고 또 여러 가지 경험과 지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혜롭게 대처하지 못하고 또 공의롭게 행동하지 못하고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오히려 그 잘못을 지적하지도 못하면서 그를 정죄하고 있는 그런 잘못된 모습임을 가리키고 또 그것을 지적하고 있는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0절을 보게 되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라고 말씀함으로써 이제 자신의 지혜를 듣고 자신이 지혜롭게 대답할 것을 그들에게 말해주면서 그것을 청종할 것을 요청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나이가 많다고 해서 반드시 지혜로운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오늘 8절에서 다시 한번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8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사람의 속에는 심령이 있고 전능자의 기운이 사람에게 총명, 곧 지혜를 주시나니라고 말씀함으로써, 즉 지혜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즉 세월이 흐르면 자동적으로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얻게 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세월을 오래 살고 또 그만큼 시간이 흐르면 많은 지식을 습득하게 되고 또 많은 경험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지혜를 갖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그러나 시간이 흐른다고 해서 그에 비례하여서 지혜가 그에 합당하게 늘어나거나 더 지혜로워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고 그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며 또 그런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셔야만 사람이 지혜를 갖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나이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야만 그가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데요. 아무리 많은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지 아니하시면 그 모든 것들이 쓸모없는 것이 되며, 즉 사용할 수 없게 되고, 또 적은 지식과 경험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면 그들을 바르게 활용할 수 있고 또 그것을 놀랍게 사용하게 되어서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야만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기다리면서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며, 나름대로 지식을 습득하고 경험을 쌓는 일에 있어서 최선을 다해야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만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를 사모하며 또 그 은혜를 따라서 바르게 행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일반적인 지혜, 즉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세상에 속한 지혜도 있지만 그러나 그와 함께 영적인 지혜도 있는데요. 그 영적인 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요, 또 구원에 이르는 지혜요, 하늘에 속한 신령한 지혜로서 이런 지혜가 바로 앞에서 말했던 일반적인 지혜보다 더 중요하고 탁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실 이 지혜를 가진 사람, 즉 영적인 지혜를 가진 사람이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비록 이 세상에서 아무리 똑똑하고 지혜롭고 뛰어나다 할지라도 이런 영적인 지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구원받지 못한 상태에 있다고 한다면 성경 그 사람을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비록 나이가 어리다 할지라도 이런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장 지혜롭고 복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이런 영적인 지혜는 사람이 나이를 먹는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것이 아니며 비록 어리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이 지혜를 얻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다윗이라든지 요셉과 같이 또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은 어렸지만 그러나 일반적인 세상 지혜가 아닌 이런 영적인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온전히 알고 거듭나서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믿음으로 바르게 행하며 지혜롭게 행동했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나이가 많다고 해서 이런 지혜를 얻고 있거나 또 그것을 소유하거나 또 그런 지혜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이런 영적인 지혜는 나이를 먹게 되면 그런 영적인 지혜를 가진 사람들도 나이를 먹게 되면 그것이 자동적으로 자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하며 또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는 말씀처럼 영적인 훈련을 통해서 그것이 성장해 가야 한다는 사실 또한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욥이라든지 이 욥의 세 친구들은 나이도 많았지만 그러나 이런 영적인 지혜도 가지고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었던 것을 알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서로 변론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서로에게 제대로 된 대답을 해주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욥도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 못해 답답해하고 있고 또 자신이 의롭다고 계속 주장하면서 친구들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또 그 의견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또 친구들마저도 욥을 계속 정죄하고 판단하고 잘못되이 대답함으로 말미암아 서로의 감정이 상하고 합당치 못한 모습으로 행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더 나아가 이렇게 나이 어린 엘리후에게로부터도 질책을 받는 모습을 통해서 그들이 지혜롭지 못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그들이 정말 제대로 된 대답과 바른 모습으로 논쟁을 하고 있었다고 한다면 엘리후가 그 모습을 보면서 인정을 하거나 그것을 받아들이고 또 거기에 합당하게 대우했을 텐데 바로 이와 같이 엘리후가 나서서 그들을 책망하고 노를 발하고 있는 모습은 그들이 나이 어린 자들에게도 나이 어린 사람이 볼 때에도 합당치 못한 모습으로 행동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가 영적인 지혜를 소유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될 뿐만 아니라 그 영적인 지혜를 소유했다 할지라도 그것이 자동적으로 자라가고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사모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그 지혜가 자라가서 다른 이들에게 유익을 끼치고 덕을 세우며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데요. 이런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면서 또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주일을 맞이하여 주께 예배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의 한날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함께 모여 예배할 때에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예배를 인도하시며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능력과 지혜와 은혜로 함께하사 준비하신 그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복음의 영광이 온전히 광포되고 증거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모든 성도들이 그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믿음 안에 더욱 견고하게 서서 주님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 오후 예배에는 한나 헌신 예배로 영광을 돌리며 또 기쁨의 마영주 목사님 오셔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성령께서 함께해 주셔서 진리의 말씀 복음이 바르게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은혜를 받고 더 믿음 안에 바르게 서서 주께 헌신하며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연약한 중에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또 은혜를 더해 주셔서 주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고 있사오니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강건한 모습으로 주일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